이 표현에 대한 일반적인 원칙부터 한번 나가도록 할게요. 이 문제 제시문하고 제시문의 표현을 그대로 사용한다. 즉 뭐냐면 학교 교육을 띄어서 쓰면은 띄어 쓰는 게 맞아요. 왜냐면 학교도 명사고 교육도 명사거든요. 원래 명사 대 명사는 원래 띄어씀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우리, 우리나라 글에서는 붙였음도 허용을 해요. 아시겠죠? 그런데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잖아. 뭐 교육적 적용, 교육적 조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봐봐. 그리고 거기서 김교사, 이교사 나오면은 그거 다 띄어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지를 딱 보면은 어? 거기 문제지에 쓴 용어들을 보면은 그 용어를 그대로 갖다가 옮기면 되잖아요. 띄어쓰기를. 근데 그것도 안 지키는 사람이 부지기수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문제지, 즉 그 안에 있는 지시문, 제시문 안에서 쓴 용어를 만약 그대로 쓸 때는 그 띄어쓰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답안을 작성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자기가 임의로 막 바꿔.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가령 이제 복합명사 같은 경우, 교육 내용, 교육 방법, 원래는 다 띄어 쓰는 건데 붙여 써도 돼. 그런 거는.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거 말고 진짜 띄어 써야 될 것을 붙여 쓰거나 또 진짜 붙여 써야 될 것을 띄어 쓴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러면 안 되거든. 어, 우리가 뭐 민주주의, 뭐 일상생활 이런 건 절대 띄우면 안 돼요. 그런 것도. 그러니까 차라리 복합명사는 붙여 쓰는 게 편해. 아시겠죠? 음, 그래서 복합명사는 전체 답안에서 일관되게 띄어쓰려면 띄어쓰고 붙여 쓰려면 붙여 써야지. 그래서 앞에 교육 내용은 띄어쓰고 밑에는 붙여 쓰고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같은 표현인데. 그거 절대 안 됩니다. 어, 그건 원칙이에요. 원칙. 음, 그게 막 뒤죽박죽이면은 이 사람은 표현에 뭐 일관성이 없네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없는 표현이 있어요. 주관적 감정 표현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내가 뭐 우려한다, 어? 이런 것들, 또는 자기 생각 불확실하게 생각한다, 이런 것들은 안 돼. 에? 어, 내가 수필이면은 돼. 수필이면 에세이 이런 거는 돼요. 근데 이 교육학 논술은 말이죠. 교육학이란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있고 문제 사태를 여러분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학교 현장 선생으로서 과연 전문적 자격이 되는지를 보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전문적 식견을 보여야 되는데 거기다 이런 표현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음. 그 다음에 교육되어진다? 이거 쓰는 사람이 있더라고. 이건 우리말이 없는 건데, 어, 이거 우리말이 없어요. 되어진다는 표현 쓰지 마세요. 교육된다 또는 능동형으로 교육한다 이렇게 쓰든가. 아니, 되어진다라는 표현하고 교육된다는 표현이 다른 거야? 같은 거거든. 의미상 보면 그 사람이 쓰려고 했던 의도는 뭔가 피동형으로 쓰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거기다 더 피동형으로 저런 표현 없어요. 우리말에. 이루어진다는 있어. 그렇죠? 어, 이루게 된다는 있어요. 근데 교육되어진다는 표현, 그렇죠? 뭐 되어진다는 표현 자체가 없어 우리말에요. 어, 이런 거 쓴 사람은 치명타예요.
그 다음에 치명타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봅시다. 자, 붙여 써야 하는 표현이 있어요. 아니, 이거 틀리면 치명상입니다. 진짜 치명상.